야,
너 뭐니?
닉네임 봐, 닉네임.
뭐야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 장트러블님 안녕하세요. 아니 씨발 왜 뭐지? 님 장티?
와.
우리 팀에 장트 있는데요?
아니, 되지도 않을 사칭을 왜 하는 거지 도대체?
몰라? 뭐 사칭해도 뭐 본의 아니게 좋을 게
우리 팀 장티 있는데 거짓도 아니고 진실도 아니야. <laughs> 어떻게 보면.
아 그럼? 찐인 줄.
아,
<laughs> 아, 찐인가 본데. 찐 아니야? 장트님 마이크 가능? 마이크 써보세요. <laughs> 장트님 마이크 써보세요. 마이크. 말해봐.
진짜가 여기 있어. <laughs> 근데 진짜가 물어보고 있.
오더 내려봐요.
목소리 들으면 다 알죠, 목소리 들으면.
오더 좀 내려봐요. 장트님 오더 좀 내려봐요. 오더. 저 오더 좀 해주세요. 장트님. 아니 찐이 여기 있는데 짭이 여기 저러고 있네. 장트님 족같이 못하시는데 어때? <laughs>
아니, 아니, 짭장트 무슨 아니 짭장트 너무 못하는데.
장트님 말 좀 해봐요. 왜 마이크 쓰실 줄 아시면서 왜 말을 안 하세요? 내가 아는 장트님 아닌 것 같은데?
소리
장트님 말 좀 해봐요. 말 좀. 말 크게 해봐요. 아니 뭐 장트님 방송하시는 분인데 왜 마이크를 말 안 하시지? 왜? 말 하시는 분일 텐데. 마 튀어보세요는 뭐야 씨발.
맞춰보세요.
아유 장트님 너무 못하는데요?
맞춰보세요.
<laughs> 아니, 심지어 팀들도 다
아니 뒤에를 봐야지 멍청아. 아니 장트 앞에서 먼저 날리면 먼저 앞에 가면 안 되죠. 예? 님이 장트예요? 여기 옆에 여기 지금 장트가 있는데 어? 내가 장트라고 씨발놈아.
짭이라고. <laughs>
아, 아우 너무 웃겨 죽겠다 진짜.
아, 장트가 짭이에요. <laughs> 여기 장트도 짭인가 봐요. 아, 진짜. 아, 진짜. 두근두근.
아니 여기 상대편 애들 못하는데. 아니 우리 장트가 있는데 왜 지고 있냐?
그러니까 여기 왜 장트가 지냐고요. 어? 저
아우 진짜 너무 웃기다 진짜.
아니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 잡냐?
다 다섯 붙었나봐. 장트님 모든 것
막 사칭범도 존나 많은.
사칭범을 띄워주는 <laughs> 찐장트.
아우 진짜 너무 웃기다 진짜.
언제부터 내가 씨발 장트러블 닉네임 쓰고 다녔냐고. 뭐야 저 새끼 왜 내려갔어? 아 진짜 저 장트 진짜 족같이 못하네 진짜. 장트 뭐하냐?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잠깐만, 내가 내
아니, 자기 스스로 디스하는 것 같아.
왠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상대팀도 알고 있는데 일부러 저 맞장구 쳐주는 것 같은데?
딱 보면 다 알죠. 딱 보면.
아니, 지금 일부러 맞춰주는 것 같은데, 로실.
그냥 갖고 노는 거죠, 일부러. 갖고 노는 거.
와.
와.
와, 장트 누웠다. 장트 누웠는데 장트가 두 명이야, 씨발. 장트님 마이크 좀 해주세요. 왜 못하심? 방송 중임?
방송 중. <laughs> 방송 중이긴 한데.
방송국 주소 좀 줘보셈. 방송국 주소 좀 줘보셈. 내가 아는 장트는 돈 미세라 가지고 돈 준다 하면 바로 방송국 주소 줄 텐데 왜 방송국 주소를 안 주지? <clears throat>
10,000원 주면 진짜 탭댄스도 치실 분인데.
난 내 입에서 부끄러워라는 말은 절대 안 하는데 내가. 혹시 여기 방송 보신 분들 중에서 내 입에서 부끄럽다는 말 한 번이라도 나온 본 적이 있나요? 제가?
그런 거 없었어요.
없어요?
<laughs> 그런 거 없었어요.
한 번 더 없습니다. 한 번 더.
후원해줄 테니 방송국 주소 좀 줘보세요. 사채 생존 때 장트님이 장트님 은시체까지 에스코트 미친 새끼 진짜. 누구 미션 건사람 죽여버리고 싶다 이거.
그 실패 누르고 <laughs> 한번 보내보죠.
저 미션 권한 누구지 도대체?
와,
여기 누구 범인 있을 것 같은데 그중에 범인.
아, 신장치가 여기 있는데. <laughs>
와, 장트 찾아다.
그거 이래.
와, 그 찾아.
아, 하필이면 또 찾아야.
와, 와. 오, 박았는데? 잠깐만, 야, 씨발, 짬이 더 잘해. 짬이 씨발, 찜보다 더 잘해, 씨발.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본인보다 잘하는 게 더 당황스러운데?
<laughs> 사캐리 이러네. <laughs> 와, 역시.
아, 저기는 맞네. <laughs>
야, 잠깐만, 나 찾았거든? 야, 이거 나 못 박으면 안 돼. <laughs> 잠깐만, 나 못 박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못 박으면 안 돼. 응, 박았죠?
여기서 탱크 한 번 나오면 되네. 탱크 한 번이라도.
뭘 나락이야, 이씨.
아락이라니.
장트님 스모커 그렇게 하는 거 아님. 후원해주세요. 10만원만. 1대1 장구지. <laughs> 아니, 왜?
이 정도 대놓고 다 눈치챌 텐데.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이미 눈치를 챘어요, 저거 사람들. 눈치를 못 챌 수가 없어.
아니 그 짭트 지금 가짜. 정작.
아니, 짤테니까 당연하지. 사람, 장난치는 건가, 저 사람들 다.
아 그래 너무 웃겨 죽겠다.
아, 개짜단당. 장트. 나는 후원 따위 안 하는 참된 사람이 지랄하고 있네, 씨발, 진짜. 후원 따위를 안 한다고? 아.
그런 따위 안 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고 해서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잖아.
장트님, 님 친구분 스트리머 이름 뭐였죠? 장트님 모르죠? 모르지?
설마 이거 김 박사라고 설마 모르는 건 아니겠지? 김 박사님이라고. <laughs>
아이, 짭새끼야, 그만해, 임마. 계속 받아주니까 씨발, 어휴.
야, 내 사칭하고 다니니까 좋니? 아, 뭐 장트럽에 또 탱크대, 이씨. 내놔, 이 새끼야. 야, 내놔. 야, 뒤지고 싶으면 내놔, 너.
뒤지고 내놔.
야, 너 뒤지고 싶으면 내놔라, 빨리.
본색 들어왔네, 본색.
야, 너 뒤지기 싫으면 빨리 내놔라. 그냥 곱게 줘. 곱게 내놔. 잼민아, 그냥 내놔라. 안 내놓으면 너 유튜브 박제 하기 전에 내놔. 아니, 어차피 박제는 할 건데. 아니, 어차피 그 내 재미를 위해서 박제는 해야지. 아, 왜 내 탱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원래 2등탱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탱크 깡을 위에다 쳤으면 됐을 텐데 왜?
우리 탱님 good. 잘하시네요. 정말.
아니 저거 깡도 씨, 저 대놓고 입구에서 치는 거 자체부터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그 데빌이 아닌 것 같은데?
그 데빌님 맞아요? 데빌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아는 그 데빌님 아닌데.
니 하는 플레이를 보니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좀 별로, 근데 못하는데?
아니야. 데빌님 애니 푸사 안 해. 그 날개 푸사해.
날개 부서, 맞아요. 와, 차저. 차저 좋았다. 와, 두 명 누웠다.
장트님 입 다물고 게임하셈.
아니, 진짜 이렇게 보니까 자꾸 <laughs> 자기 스스로 그냥 욕하는 <laughs> 느낌이야.
야, 나는 이런 거 푸사 안 해. 나는. 야, 배지 봐봐. 야, 가입일수 2011년도 2월 16일이지. 야, 나 뭐야 이거? 레바 포테든 뭐야 이거? 레바님이야?
어, 님이.
뭐야 이거? 아 씨발 닉네임.
왜요?
극혐.
왜 닉네임이에요?
아니야. <clears throat> 트러블님 백포블러드 연습하시던데.
예? 그 연습하시는 분이 여기 계시는데 지금.
씨발라마 방송 중이야 임마. 그만 사칭해 이 새끼야. 닉 바꿔. 뒤지기 싫으면. 아, 아니 내 목소리 듣고도 씨발 어? 아니 그런 소리가 나오나 야들은? 아유 진짜 신기한 건.
예, 여기에 딱 이제 저 앨리스님 나가고 딱 찐데비님 오시면 딱 존나 웃기겠다.
아 야들은 대단한 놈이야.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구한 장트러블.
4챕터 이거는 들어갈 수는 있는데 4챕터가 워낙 쉽거든요. 붕어 나올 것 같은데?
Reloading. Through this building. Can always use these.
예, 미션은 해야지. 야, 염병 나오면 놔줘요, 나. 염병 나오면 놔줘. 이거, 야, 이거 장트러블 이거 염병 바꿔봐. 이거 염병 바꿔봐, 염병. 야, 이거 바꿔봐. 아, 파이프 왜 니가 처먹니? 아이씨.
Watch out! Careful on these roofs. Reloading! Watch out! I hit it. Time to move. Let's go.
좀 가셨습니다.
그지? 아휴. 야, 여기는 짭이 2명이야.
데빌님하고 장트님.
아니, 잠깐만, 야, 왜 자꾸 나 욕해? <laughs> 야, 잠깐만, 나 욕 그만해. 야, 씨발. <laughs> 야, 미션 쉬운 거였는데, 까비. 미션 쉬운 거긴 한데, 우리 팀이 쉽지가 않네요. 이거 그냥 성공으로 해주세요. 예. 그냥 5,000원 후원해줘. 그냥 5,000원 같은 10,000원 후원해줘요. 예. 10,000원, 아니, 10,000원 같은 5,000원이 아니고, 5,000원 같은 10,000원. 10,000원만 주세요. 이거 실패 누를 테니까. 8,000원만 더 줘요. 8,000원만. 아니, 재미를 보여줬잖아. 재미를 보여줬으니까 8,000원만 더 줘.
<laughs>
아니, 이렇게 솔선수범, 아니, 수범, 하게, 지금 이렇게 지금 재미를 줬잖아. 아가리 해, 이 새끼야.